안녕하세요. 강형숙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지역에 있는 아파트 실거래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천시는요, 경기 북부권에 위치한 공기 아주 좋은 곳이죠. 그리고 포천에서 남양주 조안면까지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최근에 개통이 됐잖아요. 어, 제가 포천에서 양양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타니 서울 외곽의 정체 구간을 거치지 않고 양양까지 갈 수 있어서 한 사십 분 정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포천의 교통이 너무 편리해졌네요. 그리고 교육기관인 대학교가 세 개나 자리 잡고 있죠.
대신대학교, 그리고 차의과대학, 경복대학교까지 이름 있는 교육시설이 갖춰져 있고, 더불어 그 자연환경까지 풍부하게 갖춰져 있는 이 포천시는요, 이제 주거지로서 많은 분들에게 선택받고 있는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나날이 발전해가는 포천시의 아파트 실거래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 공개 시스템 홈페이지에 들어와 봤습니다. 최근 거래가 빈번한 아파트 제가 일 위에서부터 삼 위까지 뽑아봤는데요. 자, 일 위는 군내면에 있는 금호어울림 센트럴파크 아파트. 자, 이 위로는 송우리에 있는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 아파트, 그리고 삼 위로는 어룡동에 있는 리버포레 세영리첼 아파트입니다. 네, 실거래가를 보면요. 일 위를 한 금호 어울림 아파트 실거래 내역을 보면 삼십삼 평형인 A타입이 오 층이고요. 이 아파트는 최근 삼억 사천삼백팔십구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위로 어, 송우리에 있는 태봉공원 푸르지오 아파트는요, 어, 같은 평형대로 삼십삼 평형 십구 층에 있는 A타입으로, 어, 얼마에 거래가 됐냐면요, 어, 사억 사천사백칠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마지막 삼 위를 차지한 리버포레 세영리첼 아파트는, 아, 삼십일 평형이에요. 자, 이 아파트는 일 층이 거래가 됐고요. 어, 이억 육천구백오만 원으로 실거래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일 위인 금호어울림하고 푸르지오를 비교해보면 평수는 같죠. 삼십삼 평형인데, 어, 오 층이고 십구 층 차이가 있겠지만 약 일억 원 정도 푸르지오가 더 비싸게 거래가 됐습니다. 또 층수와 옵션에 따라 금액이 틀려지겠지만 현재는 그 푸르지오 파크몬트가요, 일억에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더 높은 가격으로 부동산 시장에 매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아파트 거래 동향과 비교를 지금 해본다면요. 현재 실거래 금액은 삼 년 전보다 삼십에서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된 금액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걸 시사하는 거겠죠. 자, 여기 보시면 특히 포천 상운 아파트와 대방 노블랜드 일 차에서 나타난 사십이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가격 하락은요, 해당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크게 출렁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지역적인 특성이나 교통 여건, 시설 등이 하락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매수자가 감소가 됐습니다. 어, 실거래량도 당연히 감소가 됐죠. 왜일까요? 금리가 상승된 게 주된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요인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은 거는 사실입니다. 대출받을 수 있는 환경이 어렵게 만들어져서 부동산을 매수하고자 하는 의욕이 그만큼 저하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존 담보대출, 예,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높아진 이자로 인해서 그 물건을 갖고 있는 물건마저도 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어, 민감한 요인에도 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조차 어, 부동산 시장의 미래를 예측하기 참 힘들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부동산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은 계속 나빠지지만은 않습니다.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처럼요. 네, 오늘은 포천시에 있는 아파트 실거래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 질문 사항 있으시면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